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1, 8강 1번. 고대 도시의 형성과 관계, 농업 기반의 식량 공급, 구조. 많은 고대 도시 중심지들은 얻었다. 그들의 식량 공급을 집중적인 관개 농업으로부터 지역에서 그들이 위치했던, 그리고 일반적으로 제한된다. 이것이 무엇 무엇 때문이라고 노동 생산성이 특히 높기 때문에 관개 농업에서. 그것은 보인다. 더 적절하게 지적하는 것이 이러한 유형이 원시 생계 체계에 가진다는 것을, 특히 높은 산출량을 단위 면적당. 고대 도시들은 위치한 지역의 집약적 관개, 농업에 의존하여 식량을 조달했으며 이는 높은 노동 생산성 때문이라 해석된다. 하지만 더 핵심적인 요소는 이 생존 체계의 단위 면적당 높은 생산량이며 동시에 높은 노동 수요가 있다는 점이다. 이는 많은 가구가 좁은 지역에 집중되어 거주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고 가구당 잉여는 작더라도 전체 총잉여는 가까운 거리에서 충분히 확보될 수 있었다. 게다가 관개용수로나 강은 식량 운반을 위한 선박 운송에 활용되어 도시와 농업을 효과적으로 연결했다. 고대 도시의 집약적 농업 구조는 높은 토지 생산성과 수송 효율을 바탕으로 인구 밀집과 잉여 축적을 가능하게 했다. 고대 도시들은 위치한 지역의 집약적 관계, 농업에 의존하여 식량을 조달했으며 이는 높은 노동 생산성 때문이라 해석된다. 하지만 더 핵심적인 요소는 이 생존 체계의 단위 면적당 높은 생산량이며 동시에 높은 노동 수요가 있다는 점이다. 이는 많은 가구가 좁은 지역에 집중되어 거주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고 가구당 잉여는 작더라도 전체 총잉여는 가까운 거리에서 충분히 확보될 수 있었다. 게다가 관개용수로나 강은 식량 운반을 위한 선박 운송에 활용되어 도시와 농업을 효과적으로 연결했다.